구독 누르셨습니까? 그러면 이 영상은 굉장히 시끄러운 편이니 소리를 조절하신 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What the fuck?
니들 좋으라고.
어, 왔다, 왔다.
헤드님!
어.
왔다, 왔다.
머리 뺐어요?
머리 큰 사람 왔다.
괜찮아요?
뭘 뺐다고?
<laughs>
뭘?
응, 머리 문에 껴서 들어왔다 나간 거 아니었어요?
아.
<laughs>
예? 뭔 소리예요? 마마 오늘 좀 자신 있나?
미안하다, 미안하다.
시작부터 세게 나오네 마마. 조디악은 어디 갔어?
2살 때는 조용히 해!
조디악은 어디 갔어?
이거 떴네?
<laughs>
<laughs> 왜 저래?
와.
익룡이야, 뭐야?
시조새 부화했다. 봤냐?
<laughs>
와, 리얼 실화냐? 와.
미쳤다.
형.
근데 님들 불안해서 그러는 건 아니고 혹시 이 게임
응.
네.
하는 법은 알죠?
아니요, 몰라요.
아,
아니요, 몰라요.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4명 중에 레벨 제가 제일 낮아요.
몇 시간 했는데?
근데 이거 준비 어떻게 눌러 얘들아?
<laughs>
우측하다니요 새끼야.
아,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laughs> 목소리
몰랐네.
모르는 게 아니고 시야가 좀.
얄미운 거 봐.
그냥 개 같으니까 니들 셋이 워존이나 하러 꺼져주시면 안 돼요? 잠이나 자게?
저기요, 워존 핵 많아서 망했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오존이 망했다고요?
다 같이 타르코프나 하러 가실래요?
애기 너무 많다.
그러면?
어, 아.
망하지 망하지.
아,
Fuck it.
이 앞에 누구냐?
본인이 제일 진해.
어, 내 옆에, 아, 빅헤드인가 봐. 아, 전부터
아니 저기요, 양아지씨.
뭐야, 뭐야.
왔는데.
둘이 왜 붙어있어?
Hello hello.
뭐야, 뭐야?
자, 발전기 다 뜯어 돌리세요 이거.
에? 뭐야?
오케이, 오케이. 저도 돌림.
오케이. 난
뭐야,
내가 도와줄게.
왜 혼자지?
아지님 같이 하는 거야? 나 딴 데 갈게 그러면.
두근거려.
<laughs> 아니, 왜?
예! 제 앞에 사람이 있어요!
나쁘지 않아.
제 앞에 살인자가 쫓아와요! 제 뒤를 쫓아와요!
어?
저 마마님 발전기 돌리니까 조용해지세요.
제 뒤를 쫓아와요! 네! 네!
네.
아니!
<laughs> 저 집중 중이거든요, 언니.
아지야! 아지야! 그건 아니지!
아, 이거 고급 작업 <laughs> 저 새끼 처맞았네. 야, 관심 꺼, 관심 꺼.
이상해.
아, 오케이, 오케이.
관심 끄지 마! 관심 꺼져 좀 제발!
작업하겠습니다. 작업하겠습니다.
어떻게 마마한테 그럴 수가 있어!
네?
마마 내가 갈게! 뒤졌네, 꺼져.
야, 무슨 살인마야?
예! 맥도날드!
맥도날드?
맥도날드는 뭐야?
오케이, 맥도날드.
맥도날드!
버거킹 딱대.
어.
맥도날드야! 조디악 조심해! 진짜!
안돼 안돼. 아이, 맥도날드 새끼.
맥도날드 안 돼! 뭐야! 나 죽어!
뭐야, 딕처야?
뭐야? 무슨 쌍또라이 새끼 아니야 이거?
와, 미친놈이야 저거 어떡해!
개사기인데?
아니, 내 손가락을 자르더니 핥았어.
대박이야.
변태색.
잠깐만.
어떡해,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아, 온다, 온다. 이거 맥도날드 쫓아온다.
잠깐만 잠깐만 마마 손가락 핥아줘 쟤?
조심해. 응? 뭐?
살인마 어딨어?
안 돼, 마그도날드.
<laughs> 막도날드 씨.
<laughs> 아, 걸렸다.
헤이!
어, 바로 있는데. 아니, 이거.
아!
안 돼!
아니, 빅헤드 바보야.
이걸 살린다고?
나간다, 나간다.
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뭐야, 고수인데?
맥도날드 다시 나한테 온다?
아니, 뒤로 걸어 막.
잡았나봐, 얘. 미쳤다. 미친 거 아니야?
그러지 마.
어떡해, 어떡해?
야, 버려.
아, 살려줘!
아니, 양아지 버리면 안 돼!
살려줘!
아니, 미친놈들아, 이러면.
빅헤드도 누웠어.
걔 터졌네.
조디야, 조디야, 나 피따길. 나 건들면 살아난다.
Ooh, that's kind of small.
얼마나 남았어?
자일이 그렇게 빨랐던가?
내 바로 옆에 있음.
조디야, 오는 길에, 오는 길에 나 손톱 떼면 돼. 나 톡 떼면 살아, 톡 떼면 살아나.
저 교활한 녀석, 저.
제발, 제발.
아! 아!
나 죽었어.
잠깐만, 나야?
제발 뛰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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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뭐야. 도망갔네?
아, 하지 마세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간다고? 나는? 나는? 얘들아, 나는?
버려, 버려! 줄 건져, 줄 건져!
도망가, 도망가.
아, 너 진짜 바보야.
빅헤드 즐거웠어? 안녕.
헤드야, 반대로 뛰어.
아, 왜 여기 또 오냐?
저쪽으로 뛰어, 저쪽으로. 멀리 멀리 가, 멀리 멀리 가.
끄라.
누가 발전기는 건데 누가 돌려?
저 근데, 아!
잠깐만, 저거 직사잖아.
<laughs> 어, 나한테 오는데? 나도 죽은 게 아니라.
알면 방풀, 알면 방풀. 야, 알면 방풀이다. 너 죽는다, 야. <laughs> 저거.
아, 양아지 손가락 뺏김.
손가락 핥았어!
뭐야, 극혐이야! 아, 극혐이야!
내가 말했지, 변태색이라고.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저색 저색 변태야.
나 쟤한테 죽으면 쟤가 내 손가락 핥아주냐?
도망쳐.
아니, 아, 진짜 대단.
개구! 개구 추천 좀 님들!
개구 없어요, 아직.
빨리 뒤지세요, 그러면!
발전기 안 돌려서.
아, 이렇게 된 거.
근육 봐. 어.
저 친구한테 빅엿을 먹인다.
어? 어떡해?
어떻게 먹여? 어라라?
이걸 들어간다고?
이게
아니, 이걸 들어간다고? 이거 신메타인가?
빅엿이라고? <laughs>
A few moments later.
개구 열렸다. 근데 어딘지 몰라.
어.
찾는 팁 좀.
졸라 돌아다니면서 찾아야 돼.
그, 바람 소리 들려, 바람 소리.
바람소리?
아,
응.
없냐, 왜? 저 찾은 거 아니야, 저 새끼? 저기서 가만히 있는데?
저 얼마나 됐다. 어, 설마?
찾았나 보네.
저기서 존버하네.
저 맞나 보다, 근데.
<laughs> 둘이 왜 교감하는데?
<laughs> 뭐하는? 오오오오.
닫았어?
개구 닫은 거네.
아!
아, 제발, 제발.
에바다. 진짜.
못 가, 못 가.
아, 캣!
아. <laughs>
내 손가락 핥아줘요! 제 손가락도 핥아줘요, 님.
아, 닫았네.
님, 제 손은요? 제 손 안 가져감?
어떡해.
제 손도 가져가 주셈.
개얄미워.
<laughs> 아, 죽였다.
잡아준다.
오케이, 오케이.
이것 봐, 손가락.
어우, 야, 이씨.
개징그러.
아, 근데 캐릭터 너무 징그러, 얘.
진짜. 그치?
여기에 1억이 들어갔다 이 말이야.
멜론.
발작.
더러워.
양아지님 같다, 그죠? 리액션 봐.
에?
뭐래?
10,000원 내면 할짝 해주잖아요, 님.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근데 조디악 캐릭터는 살인마 죽방치게 생겼는데 왜 이렇게 약해?
존나 옆에 이 새끼
그니까, 개세게 생겼는데.
<laughs> 내 말이.
예.
이거 물 근육이야 이 새끼 이거 씨발.
<laughs>
이거 단백질 보충제만 존나 처먹어가지고 씨발.
아니 저 살인마 다가올 때 scissors kick으로 명치 때릴 것 같은데. 우리 멀리서 시작함.
아, 알아, 알아.
알지 알지. 살인마 멀리 있으면 바로 해도 됨.
어떻게 멀리 있는 거 알아요?
나 곡물 썼음.
아, 가자.
그런 거 없다, 근데.
오케이 끼릿.
됐다. 나이스.
오, 나이스! 금방 돌린다.
미쳤다, 미쳤다.
아, 나 어그로 끌고 있다 이.
나이스, 알겠다.
오케이.
동족이 뭐야 저 친구? 종군에?
제 종.
헉, 오케이.
근처에 있는 거 같...
마마 근처 있을까? 마마 근처 지금.
에?
저기로 갔다 이.
마마 언니 내 옆에 있는데?
그럼 거기 있겠지?
아이고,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laughs>
제발!
오케이.
일로 오지마! 일로 오지마! 딴 데로 가! 딴 데로 가! 딴 데로 가! 글로 오지마!
미안, 미안.
걸렸다, 나이스!
내가 어그로 끌어, 내가 한 대씩 피해 맞아줄 테니까 도망가.
아, 조심해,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아,
아, 이런.
됐어. 시간 많이 끌었어.
이게 안 된다. 나를 너무 좋아하는 걸. 와! 아우지로 끌고 갔어, 나.
아, 진짜?
밑에 달려버렸다.
완전.
우리 이거 하나 돌리고서 어택당 하러 갈까? 살려볼까?
아하.
응, 두근거려.
셋이 살리러 가서 내가 꺼내면 돼.
가자 가자.
셋이 가야 돼?
양 let's go. 마마 연타해!
내 출동!
간다!
마마 절대.
으아! 으아! 비벼 비벼! 비벼 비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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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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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내가 맞았다, 내가 맞았다, 내가 맞았다.
짜짜짜짜!
다음 풀피 맞아줘. 다음 풀피 맞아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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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터져, 터져.
젠장 친구들아!
이걸 사네.
믿고 있었어!
이걸 사네.
아니 왜 씨발 저런 데로 도망가는 거야?
아니,
신기하고.
또 마마야!
마마!
토템 하나 찾았다.
다 부숴놔.
어 뭐야 내 옆에 뭐야?
빅헤드 바로 앞에 울렁거렸어. <laughs>
어떡하지? 이거 피할 게 없는데?
아지야!
아!
안 돼, 아지야!
<laughs> 피할 게 없는데?
괜찮아, 괜찮아, 양아지 괜찮아.
아, 이럴 수가.
혼신의
막아, 막아, 막아! 온몸으로 막아! 그렇지, 그렇지! 몸부림쳐! 아지! 몸부림쳐! 막아버려!
아, 한 놈.
좀만 줘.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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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된다 이거 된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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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진짜, 아이고, 못했다.
아, 까비! 도망쳐, 빅헤드! 아쉽다.
어려버렸다.
야, 헤드야, 문 따자.
<laughs>
일렀다.
아, 이럴 수가.
저거 살릴 수 있다. 가자.
가자이.
살리자 일단.
알수 있다이.
가자!
출동!
나!
고양이.
지금 살리면 안 된다.
알았다이.
이 길막음.
Good.
갔나본. 이따 뒤.
나이스.
아, 이거 안 되는데 지금 살리면.
Nice.
가, 가, 가.
아이고, 빅헤드.
<laughs> 헤드 갇힌 거 아니지?
쭉 가, 쭉 가.
빅헤드.
응.
나이스.
어 싫어요?
야, 일로 와.
<laughs>
싫어요?
필요해, 필요해. 일로 와, 일로 와.
싫어요?
감.
빅헤드.
감사, 감사. 휴.
스르르.
싫어요?
어렵네.
<laughs>
<laughs> 아직 근처에 있어?
무빙?
무빙? <laughs>
양아지 여태까지 몇 개 깼었어?
어? 나 만두는 안 깼는데.
어, 뭐야. <laughs>
안 돼!
자식 머리 썼네? 야, 걸어 빨리, 이 새끼야.
아마도?
왜 여기 안 걸어? 아, 아오지가 아니야, 이 새끼? 야, 너 그거 아니지? 야, 선남지야! 엄마! 그거 아니지? 야, 네가 사람이야! 에이, 선생님, 아오지는 선생님. 에이, 매너가 없지. 아이고, 사람 참 너무하네.
<laughs> 루빅 살아야 한다.
초항! 짱.
너무 처음인데?
어, 고마워.
도망쳐.
둘이 살았어?
길막 하라고. 야, 나 째째째 일로 일로. 아, 왜 글로 됐니?
도망가, 도망가. 나 지금 한 30%?
아, 안 돼! 탈출!
도망칠 수 있나?
제발
나이스.
거기 판자도 있어, 거기.
도망가.
판자도 있다고.
제발
어, 알아.
응.
도망가.
환자 창틀 moving?
나 50%.
Moving? Nice 빅헤드. 너무 잘해.
빨리 빨리 탈출해봐, 빨리 탈출해봐.
60%. 문 찾아주소.
문은 이쪽에도 있고 아마 저쪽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거의 다 돌렸어.
가둬버리기. <laughs> 속이 더 시원하네.
아우, 쉣. 더럽게 힘드네. 어. 어떻게 나 놓쳤다. 아, 다행이다.
다 됐다.
가만히 있어, 왜?
휴.
오!
Good.
오.
가자이 가자이!
우리 살았냐?
판자가 있다.
앞에 울렁거리는 걸 봤어.
왔다, 왔다, 왔다. Shit, shit, shit,
나는 봤다.
째봐.
shit, shit.
가버렸어.
오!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쭉 좀 멀리 가.
아, 미안. 판자 좀 쓸게.
그거 쓰면 안 되는데. 씨발. 좀 멀리 가라. 다시 돌아와, 다시 돌아와. 안 맞았잖아. 반대로 뛰어. 다시 탈출구로 뛰어.
나 다시 가는 중.
탈출구로 직행으로 뛰어, 얘들아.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빅헤드 뛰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탈출구야.
안 돼, 맞는다.
양아지 나가, 양아지 나가. 나 맞아줄게, 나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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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가, 나가. 맞아줄게, 맞아줄게. 아우.
어,
제발, 좀만 더. 야, 이 새끼야.
막아!
막아줄게, 헤드야.
길막, 길막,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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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맞아, 길 막혀버려.
안 된다.
빅헤드 믿고 있다고.
아, 할 수 있어. 할 수
아,
아이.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도망가.
죽었는데? 뭘 할 수 있다는 거야?
<laughs> 죽었네?
<laughs> 도망가.
마지막이었어?
네, 마지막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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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버려.
가자.
이럴 수가.
아, 이번 판 개짜이기 된다.
개빡세다, 근데. 진짜 빡세다.
아깝다. 근데 님들 저희 전원 탈출할 수 있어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자, 하품하자는 거 그만하자는 저거 뭐야, 약간 은유적인 표현인가요?
아, 네? 아니에요. 아, 너무 재밌네.
그렇네.
<laughs>
아, 뭐야, 양아지니 그만하자고요?
아, 저 여기까지만 할까요?
한번 여기까지만 할까요?
<laughs> 여기까지만 할까요?
근데 뭐 나쁘지 않은 생각인 것 같아요.
아, 좋아요.
<laughs> 하고 말하자마자 이런 젠장!
저 여기까지만 하죠.
<laughs>
<laughs>
뭐야, 누구야, 이거 뭐야?